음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송파, 송파 여기 공영차고지입니다. 예, 여기 삼삼삼 신차가 서 있는데요. 이렇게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왔다. 이렇게 삼삼삼 번호이고요. 이렇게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운전석이고요. 단말기 그리고 차석입니다. 이렇게 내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내부가 이게 등문, 등문이고요. 이렇게 이었습니다. 그리고 다시 등문을 닫아 보겠습니다. 어? 왜 이렇게 열리지요? 이렇게 삼삼삼 번 노선이고요. 이렇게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광고, 어머, 어머. 얼른 하고, 얼른 하고 마치겠습니다. 오. 이렇게 네, 어? 내부입니다. 이렇게 내부입니다. 그리고 다시 앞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